추미애 의원 나오셔서 토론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하남시 갑 국회의원 추미애입니다. 경제공동체 하면 무엇이 떠오르십니까? 2016년 겨울 광화문 광장에서 촛불이 타오를 때 박영수 특검팀의 윤석열 수사팀장은 박근혜 대통령과 최순실을 경제공동체로 묶어 기소했습니다. 현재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부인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김건희 여사를 둘러싼 명태균과 김영선의 공천 개입 의혹, 명태균의 여론조사 상납, 명태균의 국가산단 지정 개입 의혹 등과 블랙펄 인베스트 약자인 BP 패밀리로 불려지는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공범 권오수와 이종호, 그리고 이들과 오랜 교분을 맺어온 김건희, 바로 이들은 뭡니까? 경제 공동체 아닙니까? 윤석열 대통령은 이들과 함께 권력을 잡고 이제는 권력 공동체가 됐습니다. 그리고 그 권력을 남용해서 자기 자신과 배우자의 범죄를 감추기 위해 특검을 계속해서 거부하는 등 범죄 공동체가 돼버렸습니다. 국민들은 궁금해하십니다. 도이치모터스 8만 주의 거대 주식 주문을 준비시키고 어떻게 7초 만에 우연히 거래가 가능한지, 도이치모터스 통정매매 98건 중 거의 절반인 47건이 김건희 계좌에서 이루어졌는데 어떻게 무혐의가 되는 것인지, 그 수익이 무려 14억 원이나 되는데도 어떻게 무혐의를 할 수가 있는 것인지, 김건희 여사를 압수수색 한 번 하지 않은 검찰은 어떻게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에 증거가 부족하다고 뻔뻔하게 말할 수 있는지 궁금하기 짝이 없습니다. 국민들은 답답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직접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김영선이 경선 때부터 열심히 뛰었으니까 그거는 김영선이를 좀 해줘라 그랬는데 말이 맞네 당에서 라고 말한 육성은 정확히 그 누구의 목소리도 아닌 대통령의 목소리였고 당내 경선 개입 지시였는데 왜 죄가 아니라고 부정하는 것인지. 윤석열 대통령 후보 시절 총 41번 3억 7,520만 원의 미래한국연구소 여론조사를 제공받았고 회계보고를 안 한 것은 고스란히 정치자금법 위반으로 당선 무효가 될 수 있는 엄청난 사안인데 어떻게 되는 것인지, 또한 가로수길의 불법 유사선거사무소를 버젓이 운영하고 그 주인을 인수위의 핵심 인사로 임명해서 매관 매직을 한 의혹에 대해서는 왜 침묵하는지, 이 같은 일은 바로 뇌물죄에 해당하고 또 특정범죄 가중처벌법상 최대 무기징역까지도 가능한 중범죄임에도 왜 윤석열 대통령은 그 자리에 그대로 있는 것인지에 대해 국민들은 궁금합니다. 지난 7일 대통령의 대국민 담화로 윤석열 정권의 무지함, 무례함, 모도함의 민낯을 보았습니다. 하루라도 대통령 자리에 머무른다는 것은 그만큼 국익과 국가의 안보에 고스란히 대통령 자신이 위험한 존재라는 것을 국민들은 알았습니다. 오로지 김건희 여사 감싸기와 자신에 대한 변명만 끊임없이 늘어놓는 해괴한 대통령의 궤변을 듣던 중 한 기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도대체 무엇에 대한 사과입니까? 이렇게 물었습니다. 답하지 않은 대통령에 대해서 이제 국민이 묻습니다. 그리고 국회가 답할 차례입니다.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은 이석한다고 해서 그 책임이 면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은 귀로 듣기를 거부하지만 양심이 있다면 진실을 밝히는데 함께 했었어야 하는 것입니다. 역사로 기록될 행동하는 양심이 되기를 거부한 여러분들께 유감을 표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 대세는 유튜브, 그중에서 스픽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